이제 잠시 후 엘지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십오 차전 경기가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오늘 엘지의 선발 투수는 임찬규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삼 리 열한 개의 홈런 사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에는 박용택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일 리 스물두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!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첫 타석에 이 루타입니다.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팔 리 열여섯 개의 홈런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투아웃. 주자는 이 루입니다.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. 떴어요. 우익수 파울. 공세개 모두 파울입니다. 사구째 먹혔습니다. 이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이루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엘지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류현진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신민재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사 푼 사 리 열세 개의 홈런 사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를 때립니다. 중견수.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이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칠 리 열두 개의 홈런. 초구입니다. 초구는 바깥쪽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루수 땅볼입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스물네 개의 홈런 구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백사십팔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제구가 오늘 완벽하죠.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삼 구 타격! 좌익수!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. 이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육 리 스물세 개의 홈런 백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아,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타석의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구 푼 초구 갑니다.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일 루 주자도 들어옵니다. 싹쓸이 이 루타. 점수는 이 대 영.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육 푼 팔 리 다섯 개의 홈런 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. 타석의 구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칠 리 스물네 개의 홈런 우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삼 대 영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문보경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리 열두 개의 홈런 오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때렸습니다. 좌익수 박용택이 쫓아갑니다. 좌측의 파울. 마운드에는 류현진 선수입니다. 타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
칭찬을 안 할 수가 없겠네요.
타석의 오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이 리 여섯 개의 홈런 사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내야에 떴습니다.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삼 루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. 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일 리 다섯 개의 홈런 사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스윙 삼진아웃.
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삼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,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. 다음 타자는 박용택 선수입니다. 초구 삼루수 정면 일 루로 송구 아웃.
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. 체인지업의 정석이죠.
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이 루수 땅볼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삼 대 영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리 아홉 개의 홈런 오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
잘 잡았어요.
타석의 팔 번 타자 최원영 선수입니다. 아홉 개의 홈런 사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육 리 아홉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몸쪽 백사십팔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.
이 구 파울입니다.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.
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
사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박민호 선수입니다. 오른쪽 갑니다. 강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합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. 이 루에서 세이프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 이 루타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가 잡았고요. 이 루 주자 태그업. 팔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. 박해민이 잡았습니다.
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.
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선두 타자는 신민재 선수입니다. 삼 루 쪽 파울. 마운드에는 류현진 선수입니다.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. 사 구 맞겠습니다.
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타석의 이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스트라이크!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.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스윙! 바깥쪽 공의 스윙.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. 스트라이크 투.
역시 공을 잘 때리려면 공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.
사 구를 때립니다. 좌익수 박용택이 이동합니다. 사 구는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오 구 스윙! 삼진 아웃! 탈삼진 오늘 네 개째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백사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자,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들어옵니다. 삼진! 탈삼진 오늘 다섯 개째입니다.
세 타자 모두 삼진으로 처리합니다.
스코어는 삼 대 영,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삼 루수 빠르게 일 루로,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.
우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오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입니다. 문보경 선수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투수가 현재까지 서른다섯 개. 이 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몸쪽에 들어옵니다. 삼진!
아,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떴습니다. 중견수 쫓아갑니다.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 하고 있고요. 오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 루수 뜬공이었습니다.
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. 좌익수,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.
잘 잡아줬습니다. 지금은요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삼 대 영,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타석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그리고 일 루 주자 삼 루까지! 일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. 홈에서 득점! 일 타점 적시 일 루타! 점수는 사 대 영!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센터 쪽! 담장까지! 넘어갑니다! 투런 홈런 강민호! 시즌 이십사 호 홈런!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
교체하네요.
타석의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타석에는 김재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때려냅니다. 우익수 앞에 안타. 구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좌중간 쪽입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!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우중간 쪽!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! 세 타자 연속 안타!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! 한화 이글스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팔 대 영. 타석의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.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정근우! 시즌 사십일 호 홈런. 타석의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받아쳤습니다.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다섯 타자 연속 안타.
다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.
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주자 뜁니다. 송구가 늦었습니다. 주자 이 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.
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.
우측인데요. 우익수! 우익수 처리합니다.
느린 변화구인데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타구가 힘이 없었습니다.
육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
교체하네요.
마운드는 이제 주키치 선수입니다. 초구 높았습니다. 원볼.
지금 공은 커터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.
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볼카운트는 원 앤 투. 사 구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볼카운트는 원 앤 투. 원 앤 투에서 스윙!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팔 번 타자 최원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윙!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가 들어왔습니다.
삼 구 맞겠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이용규가 잡았습니다.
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스윙 삼진!
타자들이 투수를 조금 더 괴롭혀줘야 하는데 오히려 투구수를 지금 줄여주고 있어요.
스코어는 십 대 영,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이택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팔 리, 스물한 개의 홈런, 칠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바깥쪽 투볼입니다.
지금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 상대로 신중한 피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중견수 앞에 안타!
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.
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다음 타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센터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! 주자는 일, 삼 루로 바뀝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.
아, 지금은 일, 삼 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
타석의 팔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김하성 선수입니다. 왼쪽! 자, 어디까지? 담장까지! 담장 넘어갑니다. 스리런 홈런 김하성! 시즌 이십이 호 홈런. 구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푸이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일 리 열여섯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타석의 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삼 루 정면 뒤로 빠져나갑니다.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한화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와 이 루. 초구입니다. 초구는 파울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우측에 안타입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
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.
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이글스. 타석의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높게 뜹니다. 중견수 박해민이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타석의 이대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 투아웃. 주자는 일 루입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노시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팔 리 스물일곱 개의 홈런. 우측에 안타입니다.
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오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삼 루수 땅볼입니다. 삼 루수! 일 루에 송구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십오 대 영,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로 갑니다. 칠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좌익수 앞에 안타! 의 공격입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
좌측에 안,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! 좌측에 안타입니다. 마운드에는 주키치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들어옵니다. 삼진 아웃!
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.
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타석의 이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박용택이 이동합니다. 박용택이 잡았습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 이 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바깥쪽에 스윙 삼진! 자, 이렇게 삼진 두 개 솎아서 삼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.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팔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!
아, 오늘 사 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.
타석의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루 땅볼 삼 루수 잡아서 일 루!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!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임하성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센터 쪽 갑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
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.
타석의 구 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. 우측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초구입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잘로 일 루. 스코어는 십육 대 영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
교체하네요.
한화의 세 번째 투수 정우주 선수입니다. 일 루 땅볼 일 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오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삼 구 삼진.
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.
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이 구는 볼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지금 초구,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.
원 앤 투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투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 오 구를 때립니다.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
느린 변화구인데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타구가 힘이 없었습니다.
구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에레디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사 리 여덟 개의 홈런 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수가 잡아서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. 툭 갖다 맞춥니다. 이 루수 일 루로 송구 아웃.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까지. 타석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이택근 시즌 이십이 호 홈런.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타석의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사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안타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.
다음 타자는 김동헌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삼 루쪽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쓰리아웃. 스코어는 십팔 대 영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타격! 우측에 안타!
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.
삼 구는 몸쪽. 낮았다는 판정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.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.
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타석의 팔 번 타자 최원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뒷금을 맞습니다. 마운드에는 정우주 선수입니다. 사 구 맞겠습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! 두 타자 연속 삼진!
타자들이 투수를 조금 더 괴롭혀줘야 하는데 오히려 투구수를 지금 줄여주고 있어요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낮았습니다. 원앤원.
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삼 구 몸쪽 원앤투. 사 구 맞겠습니다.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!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